2022년 2월 14일 금요일, 네, 새벽입니다. 자, 또 하루가 시작됐군요. 네, 과음은 건강에 해롭습니다. 네, 맛있는 족발 또 정말 곁들이면 좋았을, 네, 막국수를 제대로 맛보지도 못하고 그렇습니다. 우리 김국사, 김통, 김정수님 좀 더, 네, 절제 있는, 네, 그리고 짜임새 있고 규모 있는, 네, 좀 더 성숙한 모습이 필요할 때입니다. 네. 실사회를 개선하고 재창조하는 창조적 사회활동의 원동력이 되는 서양사학 공부 서울대 신입생 안내 학과 내에서의 설명이었는데, 자, 실사회를 개선하고 재창